바로 그냥 커트를 해줘야 되는데 미스 났어. 와, 미스. 아, 미스 났어, 미스. 아니, 미스가, 야, 저 사기다. 아, 이거 원래 제가 원래 한 명 딴 거예요. 딴 다음에 딴 애들 추가적으로 땄어야 되는데. 레이더뱅 해봐야. 레이더뱅 쓰지 마세요. 레뱅 금지예요. 아니, 4대1도 불리한, 아니, 4대1도 불리한데 레뱅까지 쓰면 이거는 반칙패야. 야, 반보도 쓰지 마, 반보도 쓰지 마요. 블루, 레드는 반보도 no no. 반보 에바야. 밸런스 붕괴다. 아, 보조 막 쓰네, 애들. 이거 밸런스 조금 힘들잖아, 이렇게 되면은. 샷건전도 아닌데. 샷건전이도 아니고, 스나전은 4대1로 하기 힘든데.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반샷도 이게 레벨, 반샷도 가능하면 반보도 안 해주면 적어도 핸디캡이 될 텐데. 핸디캡을 해주셔야 되는데 안 해주고 있어요. 일단은 1점씩 팡 치면서 어느 정도 점수를 유지를 하려고 합니다. 아, 예측 딱, 아. 역전했어요. 일단 역전했는데 힘들죠, 지금. 구경팀이 시청해달라고. 알겠습니다. 아, 폭탄은 에바. 아, 앞에서 어그로. <laughs> 잠깐만. 이거. 아, 에바 참치다. 아. <laughs> 아. 예, 무빙 봐라.
아, 힘드네, 이거. 아. 반복 쓰지 말자 했지, 내가. 해표줘, 해표줘, 해표줘. 내가 반복 쓰지 말자 했지. 펑. 아, 괜히 반복 때문에 또. 아이씨, 야, 길막하면 안 되지. 아, 반복, 야, 길막했어, 우리 팀이. 아, 보조컷 당했다. 아, 이거는 에바다. 이건 에바잖아. 나이스! <laughs> 빡쳤네. 야, 무승부! 무승부 기모띠! 무승부 기모띠! 자, 지금부터 4대1로 경기를 진행하는데요. 적팀에는 다이아, 마스터, 플레 골고루 섞였어요. 아, 기지, no no, 뒤로 가요, 뒤로 가요, 뒤로 가요. 기바, 뒤로 가요, 뒤로 가요. 구경하세요, 뒤에서. 뒤에서 구경하라고요. 여기다가 어그로 끌지 마시고. 실수? 아, 강변은 힘들다. 아이스컷. 오케이. 아, 아프리카 TV 시청자한테 어그로 끌렸다. 아예 우리 팀 팡 왜 치는데 저거? 아, 장난하나. 강탈까 그냥. 말을 잘 들어야지. 말을 잘 들어야지. 기지로 오라니까 장난치지 않으니까. 이래서 초딩들이 안 돼요. 말을 안 들어요.
뭐야! 뒤로 가라잖아, 이 새끼야. 아, 김어디, 보도 날려, 게이드. <laughs> 야, 적팀 방해해야겠어.
해봐, 하지마. 공평한 대결에서 너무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아하, 김어디. 나 왜 파해?
공평한 대결에서 방해하지마, 동현아.
나 왜 파했어, 안 되겠네, 이 새끼.
아, 뭐, 야, 방금 키스 났다, 파츠.
아, 그래, 누가 파했어, 미친놈이.
점수 앵간하다.
아하.
아니, 진성하지 말라고.
아하. 아, 이거 봐, 미쳤어.
여보세요?
아, 이거 보삼.
아, 지금 카이박 소리 나오고 있다.
아, 이거 어떡해.
저 팡 쳐줘라, 한 명이 아무나.
아, 나 계속 도움시켜, 미쳤어. 이거 어떡하라는 거야.
팡 쳐달라니까, 얘네.
아, 씨, 좀.
아,
아, 진짜. 어떡하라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어.
이거 무슨 분데, 원래. 아니, 너 그냥 강종하니까 너 시참하지 마, 너희들
죄송합니다.
아, 에라이
이제.
아, 지금 나 목소리 나와서 지금 안 된다.
모르겠다.
아, 진짜 컨텐츠 방해하지 마세요. 나가세요, 그냥 방. 강퇴하겠습니다. 방해를 하고 있어.
아니, 왜? 아니, 나 목소리 나와서 나 지금 꺼야 된다고.
아, 존나 방해하네, 진짜. 나가세요, 그냥 이 방 나가세요.
아.
아, 그냥 강종하세요, 그냥. 이러니까 내가 구경하지 말라는 거야. 꼭 구경하라고 하면 다 막 나댄다고 또 게임 안 하고. 아, 구경하라고, 내가 이래서 강조하는 거예요. 구경을 안 해요, 얘네들이. 구경을 하라고 해도 꼭 구경하는 애들을 팡치고 버블하는 애도 있고, 또 구경하는 애들이 가만히 안 있어요.
꺼줘야 돼. 어? 어?
그냥 구경, 그냥 나가세요, 일단은.